네, 안녕하세요. 프리랜서 노부장입니다. 지금 물이 초물이 앞에까지 들어오고 있네요. 낚싯대는 지금 펴놨고요. 숭어 전용 낚싯대입니다. 저거는 연질대 해가지고 3다도 420 두 대 펴놨습니다. 닐은 좀 쌉니다. 한 3만원짜리 닐은 착용하고 있고, 채비는 창리 낚시타운에서 제작 채비, 찌는 3호찌 두 대 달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3다도는 아마 구하기 힘들 거예요. 그래서 창리 낚시타운에 문의하시면 숭어 전용 채비 해가지고 낚싯대 해가지고 3다도가 좋습니다. 초리대 보기도 편하고 이 자체가 연질대다 보니까 참 좋습니다. 물이 들어오면 숭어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. 한 10분에서 15분 그 정도만 될 것 같습니다. 잠시 후에 숭어 낚시를 하겠습니다. 예, 지렁이는 지금 창리 낚시타운에서 구매해가지고 왔습니다. 싱싱합니다. 이런 식으로 싱싱합니다. 물이 들어오면 지렁이 잘라서 말아가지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바람이 불었다 안 불었다 좀 하네요. 오늘 한 4 된다 했는데 4에서 좀 넘는다 했는데 3, 2, 5였는데 조금 높습니다. 그래도 물이 들어오면 한번 숭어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시만 대기하시기 바랍니다. 네, 물이 초물이 앞에까지 왔습니다. 한 10m까지 왔는데 조금 더 들어오면 캐스팅 하겠습니다. 미끼도 달고 네, 미끼 달아놨습니다. 물이 조금만 더 들어오면 캐스팅 해가지고 숭어 낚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뭐 끝까지 구독을 하신 분은 아마 포인트 자리, 오늘 선두리 뚝방에 포인트 자리가 하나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
꼭 보실 때는 구독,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생각보다 바람이 좀 부는데 큰일났네. 오늘 숭어가 돌았나 안 돌았나. 바람 많이 부는 날은 숭어가 잘 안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미끼도 손실이 많고 바람 불면 초리대도 잘 안 보이고. 오늘은 어떻게라도 숭어 한 마리를 잡아야 하는데, 어제는 제가 낚시를 했습니다. 낚시를 했는데 <laughs> 제가 총을 안 가져왔어요. 총알이랑 장비는 다 챙겼는데 핸드폰을 집에다 딱 놓고 창리 낚시타운에 딱 오니까 핸드폰이 생각나더라고요. 안 가져왔습니다. 그래서 어제 석모도가에서 농어 한 마리를 건졌습니다. 건졌는데 제가 실력이 없다 보니까 손맛만 보고 얼굴만 보고 앞에서 들켰습니다. 그것도 많이 배워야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봐서는 오늘 조사님들이 댓글을 많이 주시니까 그거를 보면서 제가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제가 거기는 갈라고 했는데 집안 사정에 뭔 일이 있어 가지고 오전에 좀 볼일 보고 오후에 지금 숭어 낚시 왔습니다. 조금만 더 들어오면 캐스팅 하겠습니다. 꼬리 부분은 이런 식으로 잘게 잘라서 밑밥 추척을 하시면 숭어가 안 도망가고. 오늘 물 수위는 한 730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한 이 정도 앞에까지 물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입질이 없네요. 입질이 없어.
야, 오늘 진짜 입질이 없네. 입질이 없어. 바람이 좀 불어서 그러나. 용왕님도 너무하네, 너무해. 오늘 또 꽝 찍어서 존나 꽝. 입질이 없어, 입질이. 숭어도 안 보이고. 바람은 위에서 온대 이상하게 오늘따라 숭어가 안 보이네요. 내일은 3회 온대. 예, 오늘은 여기서 숭어 낚시를 끝내겠습니다. 오늘 또 깡조사가 됐네요. 구독 끝까지 보시면 아마 주말 포인트 내일 750 수위에서 할 수 있는 포인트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을 꼭 눌러줘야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람이 많이 불어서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오늘 포인트 하나 공개하겠습니다. 선두리에서 동막초로 가다 보면 세븐일레븐 지나서 쭉 올라오시다 보면 저수지가 하나 있습니다. 저수지 쪽에 꼭대기에 펜션 밑에 우측에 재활용센터 있습니다. 그쪽에 주차하시고 나들길로 쑥 이런 식으로 내려오시면 이쪽으로 쭉 내려오면 저수지 뚝방입니다. 저수지 뚝방에서 초소 같은 데 하나 있습니다. 그 초소 앞에 거기 있는데 그쪽 앞에 석축이 이렇게 볼록 나온데 전봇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하고 여섯 번째 사이, 그 사이에 그쪽에서 많이 한다. 여기는 수위는 680부터 770, 그리고 좀 높다 보면 이쪽 넓적 바위, 이쪽 넓적 바위 있는데 이쪽에서도 수위가 높아도 이쪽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가 숭어가 이렇게 또랑처럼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갈매기도 저기 많아 가지고 숭어가 많이 들어옵니다. 이쪽을 포인트를 오늘 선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예, 창리 낚시타운 숭어 채비, 숭어 갯지렁이 판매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삼다도 낚싯대도 판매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전혜린 선수가 2세트를 잘 풀어갔어요.
예, 오늘 창리 낚시타운 사모님이 농어 마른 거
전혜린 선수 뭐 파이팅 좋게 2세트를 마쳤습니다.
오늘 주었습니다. 오늘 프라이팬에 튀겨서 참 맛있게 보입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1세트 승리한 전혜린 선수입니다. 잠시 후에 2세트 경기로 이어갑니다.
감사히 먹겠습니다.
SK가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